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창세기 13장 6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땅이 그들의 동거함을 용납지 못하였으니 곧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라. 그러므로 아브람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하였는지라. 아브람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골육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말자. 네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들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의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는 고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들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멘. 하나님의 자녀들의 신앙생활은 등산하는 과정과 비교해보면 비슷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산이든지 등산을 해보면 처음에는 사실 그다지 힘이 들지 않습니다. 보통 우리나라의 산은 잘 닦인 등산로가 입구에서 시작이 되어 있어서 잘 따라 올라가면 쉽게 오를 수 있습니다. 이미 등산을 작정하고 시작했다면 체력도 넉넉한 상태일 것이므로 그다지 가파르지 않은 초입은 쉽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 올라가면 점점 상황이 변하기 마련입니다. 산이 높고 험하다면 정상에 가까울수록 산은 가파르고 다니는 사람이 적으므로 길도 편하지 않습니다. 만약 험한 산 정상에 오르고자 한다면 분명히 허리를 꼿꼿이 펴고서는 올라갈 수 없을 것입니다. 아주 낮은 자세를 유지하며 한 발 한 발 조심스럽게 발을 옮겨 놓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들의 신앙생활은 이렇게 산을 오르는 원리와 비슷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신자들이 어느 정도 신앙생활이 길어지고 또 직분도 받게 되면 자신의 믿음이나 헌신과 충성을 마치 인증이라도 받은 것처럼 생각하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마치 자신의 앞길은 하나님께서 만사 형통으로 준비하여 주신 것처럼 생각해서 익숙한 길을 가는 것처럼 하지만 이것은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이 길어지고 믿음이 자라면서 더 많은 것을 조심하고 깊이 생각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어린아이들보다 어른이 훨씬 더 많은 책임을 지며 사회에서도 본보기가 되어야 하는 것처럼 신앙생활도 날이 더할수록 점점 더 세밀한 부분에서 적극적으로 자신을 부인하고 주님께 온전히 순종 복종해야만 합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시간이 많아지는 것만큼 어떠한 마음과 어떠한 태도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보여주시어 교훈하시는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란에서 하나님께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하신 말씀을 따라서 하란을 떠나게 됩니다. 그러나 그가 본토를 떠나기는 했으나 아비도 떠나지 못하고 친척도 떠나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조카 롯과 함께 떠나게 되었습니다. 비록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과 뜻을 온전하게 이해하지 못하여서 결국 본토를 떠나기만 했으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의 순종한 작은 부분을 보시고 그를 인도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버지 데라의 사망으로 아버지를 떠나게 되고 이제는 롯과도 헤어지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무지로 인하여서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인도하여 주심으로 두 사람은 거부가 되어져 더 이상 같은 공간에서 거주하기 힘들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은 롯에게 먼저 선택할 권리를 줍니다. 롯이 좌로 가겠다고 하면 아브라함은 우로, 롯이 우로 가겠다고 하면 아브라함은 좌로 갈 것이라며 롯에게 살고 싶은 곳을 먼저 선택하도록 선의를 베풀어 줍니다. 그때 롯은 눈을 들어 요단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때의 요단은 소알까지 물이 넉넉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기 때문에 마치 하나님의 동산같이 애굽 땅과 같이 풍요롭고 아름다운 곳으로 보였던 것입니다. 죄가 관영하여 곧 망할 그곳이 육신의 생각으로는 너무나도 아름답고 좋은 땅, 풍요로운 곳으로 보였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로마서 8장에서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며 육의 생각은 사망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새 생명을 얻은 우리들은 육신의 생각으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지만 영의 생각으로 인도함을 받으면 하나님의 아들로 장성하게 되는 은혜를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우리가 누구의 인도함을 받고 어떠한 길을 가고 있는가 하는 문제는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롯은 아브라함이 먼저 선택하라는 말에 자신의 생각대로 자기 기준에 따라 가고 싶은 곳을 바라봅니다. 즉 육의 생각으로 소돔 땅을 보았을 때 여호와의 동산같이 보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생각에 좋아 보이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된 길은 아니며 하나님의 생각이 인간의 생각과 같지 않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롯과 아브라함이 자기들이 갈 곳을 선택하는 이 장면을 볼 때 아브라함은 먼저 선택할 수 있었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는 롯의 큰 아버지였으며 롯은 아브라함과 함께 하였으므로 거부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은 얼마든지 먼저 선택을 하여 자신이 좋은 것을 차지할 수 있었으나 아브라함은 조카에게 권리를 양보하고 조카의 선택을 기다렸습니다. 야고보서 4장에서는 우리의 싸움이 어디서 난다고 말씀하셨습니까?
우리의 싸움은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을 쫓아서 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만일 자신이 좋은 것을 먼저 선택하고 자신의 욕심을 채웠더라면 롯과 화목하지는 못했을 것이고 오히려 두 사람은 다툼이 일어나고 서로 불평불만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자신의 정욕을 쫓지 않고 양보했습니다. 그렇게 롯이 자신의 육신의 생각을 따라 먼저 좋은 것을 취했으나 육의 생각으로 길을 정했으므로 사망의 길을 가게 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달랐습니다. 그는 롯이 먼저 갈 곳을 정하고 나서 자신도 똑같이 눈을 들어 어디로 갈 것인가, 어디가 좋은 곳인가를 살펴보지 않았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고 하시면서 그가 바라본 모든 땅을 그에게 주시고 그를 평안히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기독교 신앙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우리는 마치 롯처럼 사방팔방을 돌아보면서 자신의 눈에 좋은 대로 세상에서 하루라도 빨리 성공하는 곳으로 빠르게 달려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교회도 하루라도 빨리 성장해서 한 명이라도 더 많이 모을 수 있는 방법을 세상에서 물색해서 세상이 좋아하는 교회가 되어지는 것에도 지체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소유물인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은 달라야 하는 것입니다. 소유물은 기본적으로 주인이 정해준 위치나 역할에서 자기 생각대로 벗어날 수 있는 자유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좋게 보이는 일을 하기로 결정하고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을 스스로 결정해서 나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물이 아닌 세상 사람들과 같이 스스로가 자기의 삶의 주인으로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우리가 섬길 자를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으므로 우리의 선택을 존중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일 아무런 선택권이 없이 복종만이 강요되는 삶을 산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의지해야 합니다. 올 한 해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갈 것입니까? 우리의 생각대로 좋은 것을 차지하기 위하여 다른 이들에게 뒤처지지 않으려 조바심을 내면서 세상 사람들에게서 성공할 수 있는 길을 묻고 찾아 그들을 따라 살 것인지, 혹은 하나님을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구하며 인내하는 삶을 살 것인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육신의 생각과 영의 생각은 크게 차이 나는 것은 아닙니다. 두 길의 차이가 크다면은 많은 사람들이 쉽게 영의 생각을 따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같은 일을 한다고 하더라도 누구의 인도함을 받아 선택하고 그 길을 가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아주 작은 차이인 것입니다.
그러나 거의 차이가 없다고 할지라도 그 결과는 분명히 다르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롯처럼 좋은 것을 먼저 쟁취하고 남보다 좋은 것에 먼저 이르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롯이 도착한 곳이 여호와의 동산 같아 보였을지라도 그곳은 하나님께서 멸망시킨 소돔과 고모라였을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좋은 것을 차지하기 위하여 떠나는 롯의 뒤에서 하나님을 가만히 기다리고 있었던 아브라함은 육신의 생각으로 보면 마치 그곳에 엎드러져 있는 패배자와 같았을지 모르나 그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모두 지금 어떤 노선 위에 있는지 냉정하게 돌아보시고 이 길이 정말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걷는 길인지 그저 육신의 생각에 좋은 대로 달려가고 있는 길인지 신중하게 돌아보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선택하시는 결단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 생명과 평안의 길로 인도하심을 받기를 바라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